사장이세요?
예, 예.
예. 제가 어디서 본 건데 달러를 10,000달러 이상은 못 가져가게 돼 있고 못 나가게 돼 있고, 그런데 그거를 사실은 10,000불이라고 해봐야 뭐 요만한 한 뭉치잖아요.
예.
100달러짜리로. 이거를 수만 달러를 가지고 나간다.
예, 예.
그런데 뭐 책갈피에다 끼고 나가면 안 걸린다. 그런 주장이 있던데.
예.
그 실제로 그래요?
아, 예. 저희가 보안 검색하는 것은 유해 물질을 주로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 칼이라든지 총기라든지.
아니 외환 불법 반출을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업무 소관이 조금 다르긴 한데요.
안 해요?
저희가 그 업무는 이제 인천공항에서 주로 하는 업무는 아니고,
그거 안 한다는 얘기네. 그럼 관세청.
아니, 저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요번에도 저희가 적발을 해갖고 세관으로 넘겼습니다.
아, 제가 물어보는 거 자꾸 뭐 자꾸 옆으로 새지 말고.
예, 저희가 주로 하는 일은 이제 총기류라든지
아, 자꾸 딴 얘기를 하시네. 뭐 누가 딴 거 물어봤어요.
예, 하고 있습니다.
외환 불법 반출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냐 이거 묻잖아요. 제대로 하느냐.
예, 저희,
별로 관심 없어 보이는데 지금 보니까 자꾸.
아, 예, 지금,
필요하면 세관을 같이 투입해가지고 세관을 투입해서.
예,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가능하냐고 묻잖아요. 제가 책갈피에 끼워가지고 저 100달러짜리 한 묶음씩 그 책갈피에 끼워서 가져가는 게 가능하냐 그 말이잖아요. 그거 안 걸리고.
예, 요번에도 저희가 검색을 해갖고요. 그래서 그것이 적발이 돼갖고 세관으로 넘겼습니다.
그 참 말이 기십니다. 가능하냐 안 하냐 묻는데 자꾸 옆으로 새요. 가능해요 안 해요? 하여튼 거기에 대한 현상, 현황 어떻게 처리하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그거는 별도로 보고를 좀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세관 쪽하고도 협의를 좀 하세요. 그 대책에 대해서는. 네? 지금 딴 데 가서 노세요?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의논하고 있었습니다.
카이로 공항, 아이, 됐습니다.